이 말씀을 듣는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들 가운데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4장 17절입니다. 저물매 그 열두를 데리시고 가서 다 앉아 먹을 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셨죠. 성내에 나가서 너가 사람을 만날 거다. 그를 따라가라. 그리고 준비된 곳이 어디 있는지를 이야기해라. 그러면 그가 그곳을 내어줄 것이다. 라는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제자들이 순종해서 그 일들이 이루어졌고 제자들을 데리고 그곳에 가서 이제 유월절 식사를 예수님께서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유월절 음식을 거기서 드시는 것이죠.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이미 준비해 놓으신 이는 예수님이신 것이죠. 이것이 이제 신앙의 비밀인 것이죠. 우리는 순종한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미 예수님께서 먼저 다 준비해 놓으시고 그 버튼 하나만을 누르고 그거 하나를 움직이게 하시는 그런 예수님의 놀라운 섭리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에 순종한 자는 준비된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준비된 곳에 예수님과 함께 누릴 수 있게 하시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순종은 우리가 큰 것을 행하는 것 같지만 이미 주님이 준비해 놓으신 거대한 그 사건들 가운데 작고 한 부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18절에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른다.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예수님께서 아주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셨죠. 나와 함께 먹는 자, 이 음식을 먹는 자가 나를 팔 것이다. 나를 넘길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시죠. 19절입니다. 그들이 제자들이 근심하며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지요 라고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 하나씩 하나씩 이야기했을 때 몇 명이 다 그렇게 얘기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열둘이 다 그렇게 얘기했을 수도 있고요. 그 안에 가룟 유다도 자신이 그러한 계획들을 부인하고 부정했을 수도 있습니다. 20절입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열둘 중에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라고 하시면서 더 특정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21절입니다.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인자는 예수님은 자기에게 기록된 대로 성경의 말씀대로 가거니와 이루어져 나아가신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말씀과 계획 안에서 그 길을 걸어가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큰 틀과 그 계획 안에서 예수님께서 움직이시는 것이죠.
하지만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다. 누군가는 예수님을 팔게 되어 있죠. 그건 하나님의 큰 계획 속에 있죠. 순종도 이 하나님께서 큰 계획을 이루실 때 누가 이 순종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 가운데 상급이 있고 또 포인트가 있는데, 여기서 유다가 한 것은 어떻게 보면 불순종이죠. 예수님을 파는 악한 행위, 그 불순종의 행위도 하나님의 큰 계획 속에서 누군가는 그 버튼을 누르고 누군가는 한다는 것입니다. 사단의 계략에 빠지기도 하고 자신의 욕심에 의해서 또 하나님을 제대로 사랑하지 아니하기에 그러한 불순종의 일들을 행합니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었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그 행위, 그 불순종의 행위가 얼마나 큰 해악을 끼치는가라고 하는 것, 자기에게도 또 주변에게도 큰 상처를 주는 행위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큰 계획 안에서 사람들의 순종과 불순종이 나타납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은 순종 가운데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더 보여주시고, 불순종 가운데 그 하나님의 계획이 멈추는 것이 아니라 쭉쭉쭉 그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22절입니다. 그들이 먹을 때, 유월절 음식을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이 축복은 뭐죠? 하나님께 복을 비는 행위죠. 이 제자들을 향해서 복을 빌어주십니다. 이 안에 나를 파는 자는 빼고요, 가룟 유다는 빼고요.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하지 않으시고 이 전체를 향해서 축복해 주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게 축복이죠. 복을 받을 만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을, 또 가룟 유다에게는 이미 축복해도 그 복은 그에게 임하지 아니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 모두를 향해서 축복해 주셨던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이 성찬의 의미이죠. 예수님께서 자신의 살이 찢기시고 또 그 목숨을 내어놓는 그 부분을 표현하셨습니다. 23절입니다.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앞에서는 이제 축복하셨죠. 여기선 또 하나님께 감사기도 하시죠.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실 때도 그렇고 축복하시고 감사의 기도를 행하시고 그 일들을 행하셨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24절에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다, 언약의 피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피를 흘린다. 근데 이 피는 그냥 피가 아니라 언약된 피다. 대속의 피다. 구원의 피다. 죄를 사하는 피다. 구약 가운데 짐승이 목숨을 내어놓고 죽으며 피를 흘리며 그 죄를 사하는, 죄를 덮는 또 죄를 고백하는 그런 행위들의 제사들을 행하는 것처럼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하여 모든 사람의 죄를 대속하시는 그 모든 시공간을 뛰어넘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그 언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약속하셨던 독생자 아들 예수를 보내시겠다. 그의 목숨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겠다. 그가 찔림으로, 그가 맞음으로, 그가 피 흘림으로 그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라고 하셨던 그 언약을 이루셨다. 생명으로 이루셨다. 목숨 바쳐 이루셨다. 그것이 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25절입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른다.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이제 예수님께서 내가 천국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너희를 기다릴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시죠. 26절입니다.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감사 기도를 하시는 부분 가운데에 많이 주목하고 있고요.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부분들 가운데 아, 이제 예수님 뭔가 이루시는구나 라는 것을 주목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언약의 피, 내가 너에게 몸을 나눠준다, 내가 피 흘린다 라고 하는 것이 정말 예수님의 그 죽음이라고 하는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것을 생각하지 못했던 겁니다. 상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저 예수님의 헌신이다, 뭐 희생이다, 뭐 이 정도만 생각했지, 아, 하나님 나라가 오는구나, 이야 잘 됐다라고 하면서 그들은 찬미하고 나아갔습니다. 아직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연약한 부분이기도 하지요. 그리고 감람산으로 갔습니다. 예수님께서 늘 기도하시던 그런 작은 동산과 같은 산, 또 제자들과 또 예수님이 함께 모여서 그 일들을 했었던 것, 그 감람산으로 가서 이제 기도의 역사들을 또 이루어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이 무엇인가를 한 것 같고 가룟 유다가 뭔가 일을 행하고 망친 것 같고 뭐 한 것 같지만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순종도 불순종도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순종의 역사를 통해서 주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의 음성을 주목해야 합니다. 말씀의 뜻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제자들은 하나님 나라, 아, 상급, 이거에 오리엔테이션 돼 있었기 때문에 혹 순종을 할 수 있었겠지만 그 안에 더 깊은 것을 깨달을 수 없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하나님 나라도 아니고 더 다른 것에 오리엔테이션 돼 있어서 불순종의 그 일들을 행합니다.
결국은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순종하는 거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을 깨달음의 역사를 통해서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더 보여주실 것이고 하나님의 역사를 더욱더 아름답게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통한 순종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이루시는 것에 참여하고 바라보고 상급으로 받을 수 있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